스위스에 사는 스미스 씨는 홍합 홍합 홍합탕을 먹을까 하다가 간장공장 공장장으로 일하고 있는 친구와 함께 완밥빵 완밥빵 완밥빵을 먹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은 이승국쇼를 보고 계십니다. 로고 땅 두둥거리고. 반갑습니다. 이승국입니다. 오늘의 영상 맞아요. 지난주의 영상과 좀 이어지는 영상입니다. 어떤 영상인지 기억하시죠? 맞아요. 자막과 관련된 영상이었어요. 제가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동영상 편집 툴이 있는데 거기서 자동 자막 기능을 제공하기 시작했는데 그 기능이 얼마나 정확한지 이런저런 실험을 해본 뒤 결론적으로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웬만하면 천재이승국 채널에 올라가는 영상에는 자막이 달려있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영상이었죠. 그런데 영상을 감상하기 위해서는 자막이 필수적으로 필요한 분이 있다는 사실, 그 엄연한 사실에 대해서 제가 깊은 생각을 하지 못한 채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더라고요. 자막이라는 영상의 한 부분이 단순히 영상미 혹은 출연자의 발음이나 억양을 보조해주는 수단 정도일 거라는 좁은 시야에서만 이 기능을 생각했던 거죠. 영상을 기획할 때, 찍을 때, 편집할 때, 업로드할 때 몇 번씩이고 이 부분에 관해서 생각할 시간이 저에게 있었는데도 제 할 얘기만 계속 생각하다가 영상이 다 올라가고 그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내용들을 좀 보고 나서야 아차 했어요. 일단 지난주에 제가 올린 영상을 보고 분명히 불편한 마음이 드셨을 텐데도 단어 하나하나 세심하게 배려하는 마음으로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제 편협한 시각이 담겨서 내뱉어진 말들로 인해서 속상하셨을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 이건 뭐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. 제 생각이 너무 짧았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반성만 하고 끝나면 안 되잖아요. 뭐 변화가 있어야 되잖아요. 알았는데 그냥 지나갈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바로 쇄신안까지 이 자리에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천재이승국 채널 2022년 버전. 사실 이미 1월이 거의 다 끝나가긴 했으니까 정확하게는 2022년 1월 말 버전. 아무튼 오늘 올라가는 이 영상부터는 자막 기능 적극적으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아직까지는 영상의 편집을 제가 다 하고 있거든요. 그런 입장에서 가끔 이런저런 일정들이 치이다 보면은 자막이 없는 영상도 일주일에 하나하나 겨우 만들어서 올릴 때가 많아요. 여기에 갑자기 제가 자막 작업까지 또 하게 될 경우에 물리적 시간도 있고요. 솔직히 제 체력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이 시스템이 어떻게 굴러가게 될지 저도 조금 예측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긴 해요. 그리고 모두가 진정으로 편안하게 영상을 볼 수 있는 자막을 달려면은 이 자막에도 포맷이랑 규칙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 가지를 고려해본 결과 향후 제 채널에서 제공되는 영상들에 붙어있는 자막들, 이 자막은 제가 영상을 만들 때마다 자막 만들어주는 사이트에 따로 의뢰를 해가지고 유튜브 CC 기능을 통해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말은 영상 공개와 동시에 자막이 공개되기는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말이기도 해요. 이 점만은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도 제가 최대한 이 프로세스를 좀 줄여서 아무리 늦어도 한 영상이 올라오고 그 다음 영상이 올라오기 전까지는 무조건, 그리고 웬만하면 영상 완성해서 업로드 하자마자 자막 의뢰를 해서 자막이 도착하면 바로 CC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요 자막 의뢰하고 도착하는 게 하루 이틀 정도면 완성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이걸 본격적으로 써본 적이 없으니까 요건 제가 해나가면서 조율을 좀 해볼게요. 그리고 때때로 제 상태를 봐가면서 괜찮겠다 싶으면 그냥 제가 자막 작업해서 올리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은 저도 좀 노력을 해볼게요. 근데 이건 진짜 제 향후 일정과도 다 맞물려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CC만 계속 올라온다, 그거는 양해 정말 부탁드리고요. CC가 없다? 그러면 영상에 자막이 붙여져 있을 테니까 그러려니 해주세요. 그리고 자막이 없는 맛에 또 천재이승국 채널 영상을 본다 라는 댓글을 써주신 분들도 계셨어요. 그 의견들 역시 감사드립니다. 하지만 2022년 1월 말 천재이승국 쇄신안부터는 채널에서 자막도 활용하기로 했으니까 받아들이세요. 혹시나 잊어버리셨거나 아니면 최근에 이제 채널을 보기 시작하셔서 잘 모르실까봐 안내해드리는데, 이 채널, 천재이승국 이 채널, 제가 하는 채널, 제가 독재하는 채널이에요. 독재자, 제 맘대로 하는 채널이거든요. 독재자의 결정이니 받아들이시고요. 그러려니 하시는 게 마음 편하실 겁니다. 근데 뭐 사실 대부분의 자막이 CC로 제공될 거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 편하신 대로 그 기능을 껐다 켰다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모든 게 우리 모두가 진짜 편하게 영상을 보자 라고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 여러분이 편한 방식으로 영상 즐겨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편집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2022년 1월 말 발표된 천재이승국 채널 쇄신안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러분 설 연휴 건강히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다음 주에 또 쓰잘데기 없는 생각이 담긴 어떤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천재이승국의 이승국이었고요. 여러분은 지금까지 이승국쇼를 함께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